파인 류승룡, 유노윤호, 첫 리딩 때 다 외워와, 칼 갈았다 느껴, 인터뷰 일. 전체 리딩 때 대본을 안 갖고 왔어요. 다 외우고 온 거죠. 열정이 너무 뜨거운 배우입니다. 배우 류승룡, 오십사, 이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춘 배우 유노윤호, 삼십팔, 본명 정윤호에 대해 이같이 말했다. 류승룡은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파인, 촌뜨기들을 통해 유노윤호를 처음 마주했다. 지난 십삼 일 마지막 회가 공개된 파인, 촌뜨기들은 천구백칠십칠 년 바닷속에 묻힌 보물선을 차지하기 위해 몰려든 근면성실 생계형 촌뜨기들의 속고 속이는 이야기를 그렸다. 카지노 범죄도시의 강윤성 감독과 미생, 내부자들을 집필한 윤태호 작가가 의기투합한 작품이다. 극중 류승룡은 돈 되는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물 오관석 역을 맡아 열연했다. 신한 보물을 손에 쥐기 위해 모인 무리의 리더다. 유노윤호는 전남 목포 토박이 건달 장벌구 역을 맡았다. 가수 출신으로 연기 호평을 받아왔던 유노윤호는 이번 작품으로 연기력 재발견이라는 호평을 얻었다. 십팔 일 서울 종로구 삼청동 한 카페에서 만난 류승룡 역시 유노윤호의 연기와 열정에 놀란 기색이었다. 그의 연기는 작품을 조금 풍성하게 만든 게 아니다. 극을 이끄는데 엄청난 역할을 해줬다. 전체 리딩 때 대본을 다 외워온 걸 보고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만큼 놀라웠다. 그만큼 칼을 갈았다고 느꼈다. 유노윤호 연기 열정이 좋은 자극제이자 기폭제가 됐다고 밝힌 류승룡은 함께 연기하는 입장에서 결연해졌고 뭔가 마음을 다잡게 됐다. 고했다. 그룹 동방신기 데뷔 이후 이천구 년 엠비씨 드라마 맨땅에 헤딩을 통해 연기에 입문한 유노윤호는 연기 인생만 십오 년 차다. 당시 첫 연기 도전에 호평을 받으며 대중으로부터 좀처럼 인정받지 못했다. 그러나 그는 연기에 대한 끈을 놓지 않았다. 결국 자신의 고향 광주와 같은 지역의 전남 토박이 역할을 맡고서야 그 진가가 발휘됐다.
자연스럽고 찰진 사투리가 그의 연기력을 배가시킨 것. 이를 류승룡도 높게 평하며 가수 출신이라는 걸 못 느낄 정도로 연기가 대단했다. 고 거듭 치켜세웠다. 그러면서 성실, 노력의 아이콘이라고 강조했다. 유노윤호의 영향력은 연기를 통해서만 그치지 않았다. 류승룡에 따르면 그의 팬들이 여러 차례 커피차를 배달해줬다고. 류승룡은 목포, 부산, 섬 등 어느 지역 가리지 않고 유노윤호의 팬들이 커피차를 많이 보내주셨다. 일본에서도 오더라. 너무 좋았다. 고 웃어 보였다. 더불어 유노윤호에 대해 준비가 된 배우라고 치켜세운 류승룡은 연기뿐만 아니라 매사에 열정이 뜨거운 친구다. 전부 다 열심히 하는 모습에 좋아 보였다. 고 바라봤다. 영화 내 아내의 모든 것 이후 십삼 년 만에 호흡을 맞춘 배우 임수정에 대해서도 칭찬을 늘어놨다. 임수정은 흥백산업 천왕식 회장의 부인인 양정숙 역을 맡아 연기를 펼쳤다. 천 회장의 조력자임과 동시에 내면엔 야욕이 가득한 인물이다. 류승룡은 이번 대본을 보고 이 역할은 임수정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시작 전부터 너무 기대가 됐고 연기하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란 순간이 많았다. 며 홀로 사에서 오 분가량 독백하는 신이 있었는데 끝나고 다같이 박수쳤다. 최고의 연기를 보여줘서 같은 동료로서 감사했다. 고 애정을 아끼지 않았다. 강윤성 감독을 비롯해 다수의 동료 배우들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다. 마지막 회도 감독, 작가, 배우들과 다같이 모여서 함께 시청했다고. 정말 많은 인원들이 함께 연기 호흡을 해오면서 남다른 정이 생겼다. 서로를 위로해주는 마음이 진실되게 느껴진다. 라며 후배 배우들이 어떤 좋은 일을 겪거나 연기적으로 호평을 받으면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 있다. 고 말했다. 류승룡은 현재 차기작인 제이티비씨 새 토일 드라마 서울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촬영에 한창이다.
그는 현장에서 재밌게 보고 있다는 동료들의 이야기에 큰 힘이 되고 있다 며 뿌듯해했다. 해당 드라마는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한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한 중년 남성이 긴 여정 끝에 마침내 대기업 부장이 아닌 진정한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린다. 류승룡은 입사 이십오 년 차 세일즈맨 김낙수 역을 맡는다.